자, 다음은 떴다 고주부 코너인데요. 오늘은 어떤 비법을 또 준비해 오셨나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떴다 떴다 고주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름 좋죠?
만드셨어요, 또?
아, 예, 제목 좋죠.
<laughs> 네.
자, 생활의 알찬 정보들만을 모아 모아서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은요, 여름철 노출이 가장 많이 되는 곳 하면 바로 발이잖아요. 여름철 발관리 비법을 떴다 고주부에서 알려드립니다. 하루에 한 번 싸우지 않고는 지나치지 못한다는 수상한 부부가 있습니다.
진짜 얄밉기도 하면서 되게 진짜 서운한 마음이 진짜 커요.
도대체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잘 갔다 왔어, 얘네들.
알겠다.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다.
아유, 뭐 냄새.
어머, 왜? 뭐 냄새야. 아무렇지도 않구나.
아, 빨리 좀 씻고 와, 얼른. 청국장 마늘, 빨리 좀 씻고 와, 얼른. 냄새 뺀다고.
아, 힘들어. 좀만 앉아있어.
빨리빨리 비누로, 비누로 빡빡 씻고 와.
어떤 냄새길래?
안 되면 샴푸로 씻든지.
발냄새요. 도박이 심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이 부부가 날마다 싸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발냄새 때문인데요.
Oh my God.
차라리 나, 남자가 나는 건 이해가 가는데 여자가 이렇게 나니까 밖에 어디 다, 데리고 다니기도 진짜 창피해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이 못내 섭섭하기만 한 아내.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조금 나는 것 같은데요. 좀 타박을 하시니까 제가 좀 많이 좀 속상하기도 하고 좀 소심해지기도 하고.
혹여나 냄새가 날까 늘 노심초사, 외출조차 맘 편히 할 수 없다는데요.
우르르 이렇게 몰려가는 장소에서도 다 이렇게 들여보내고 괜히 그냥 뭐, 음, 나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 이러면서 물티슈로 이제 발을 한번 닦는다든지 아니면 챙겨간 양말을 좀 신고 이렇게 들어가든지 그러다 보니까 좀 불편한 상황도 많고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그녀의 발냄새 얼마나 심각한 것일까? 그 수치를 한번 재봤는데요.
아, 저렇게 냄새 측정이 되는 거예요?
예, 측정 결과, 예, 무려 팔십구 점 구!
예.
이는 악취 농도가 오십 인 하수구보다 월등히 높다는 것을 알 수
예.
와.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문제 성은미 주부만의 문제일까요? 자, 다른 여성들의 경우에는 어떨지 제가 직접 확인해 나섰습니다.
예.
눅눅한 이 여름 어디선가 쾌쾌한 냄새가 납니다.
아.
냄새가. 아, 이 냄새. 냄새의 진원지를 찾아서 출동!
출동! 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자, 신발 속에 감춰뒀던 발을 살포시 꺼내는 여성들.
어, 안 나는데?
<laughs> 직접 맡아보시죠.
안 나는데?
안 난다고 계속 우기는 이분의 수치, 바로 사십칠 점 영으로 하수구 악취에 근접한 상황.
진짜 안 나는데?
이 정도는 삼십오 점 구!
예, 의외의 반응에 어이없어
야, 이
그럼 어떻게 지금 벗고 다녀?
하시죠, 다들.
안 그래, 씻으러 가야 돼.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예. 어머, 이분.
예상보다 높게 나온 악취 농도에 이렇게 놀라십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발냄새는 왜 나는 것일까요?
땀 그 자체로도 냄새를 좀 많이 유발시킬 수가 있고, 땀이 많고 습도가 높아진다면 여러 가지 곰팡이라든가 세균이 아주 쉽게 그 자랄 수가 있기 때문에 발냄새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발에는 백 가지 이상의 곰팡이 균이 서식을 하는데요. 만약 땀을 흘린 상태로 오랫동안 신발을 신는다면 습기가 증발하지 못해 악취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자, 과연 그 정도가 얼마나 심할지 실험을 해봤는데요. 맨발 상태에서 각 네 종류의 신발을 신고 한 시간 정도 지켜봤습니다. 측정 결과 실험 전 평균 구 농도였던 수치는 한 시간 사이 두 배나 증가.
예.
특히 레인부츠는 삼십오 점 구 농도로 세 배나 급증을 했습니다.
어머, 어머.
자, 현미경으로 발의 상태를 살펴보자 발 곳곳에 땀방울이 맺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장만돼요.
예, 반면에 고무 소재로 만들어진 젤리 슈즈의 경우는요, 악취 농도와 발의 상태 모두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다른 신발에 비해서 통풍성이 높기 때문이라고 해요.
여름엔 아무래도 땀이 많이 나는데 우리 몸에서는 그냥 발산을 시키는데 신발을 신고 있으니까 가지고 있잖아요. 모여 있기 때문에 통풍이 좀 잘 되는 신발을 신는 게 이걸 좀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만약 발냄새를 방치할 경우 염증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평소 올바른 발관리가 중요한데요.
언제나 스나 요놈의 발냄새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을 위해서 지금부터 발냄새 제거법 공개합니다.
살균 성분이 있는 생강을 갈아서 발가락 사이사이에 발라주면요, 냄새 제거에 도움이 되고요.
이야, 발이 정말 개운해진 느낌이에요.
레몬 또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레몬에는 또 시트르산 등의 많은 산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 산성 성분 덕분에 악취를 일으키는 미생물의 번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쁜 냄새 제거에도 좋습니다.
레몬즙을 물과 섞어서 용기에 넣어두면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탈취제가 됩니다. 또한 발관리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신발 관리인데요. 입지 않은 청바지만 있으면 고민 끝! 청바지의 셀룰로오스 성분이 땀과 냄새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깔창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제 여러분도 당당히 발을 드러낼 자신 생겼나요? 생활 속 재료로 올여름 발미인에 도전하세요!
네.
예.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맨발로 다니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여성분들.
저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예.
<laughs> 왜 이러세요?
<laughs> 아니, 근데 오늘 보니까 정보가 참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깜짝 놀라시던데 끝나고 수치 한번 재보죠.
어우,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 신발에서 냄새 난다고 향수 뿌리시는 분들 계시는데 오히려 역효과 날 수가 있으니까 삼가하시고요.
예.
신문지나 녹차티백 이런 거 넣어두는 것도 습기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
네, 발냄새가 유난히 심한 분들이 있는데 보통은 이제 무좀이나 발 위생 상태가 좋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갑상선 기능 이상이라든지 다한증 같이 땀 분비량이 정상보다 많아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예.
오늘 소개한 방법으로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냄새가 쉽게 없어지지 않으면 병원 진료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자, 월요일 오늘 아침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예.
내일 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